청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주시의회가 전반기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고 후반기 의회 운영을 위한 꼼꼼한 준비에 나섰습니다. 후반기에도 지역 발전을 견인하고 청주시민의 생각을 담아내는 다양한 정책을 펼쳐갈 계획인데요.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제삼 대 청주시의회 후반기 의정활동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주시의회가 유월 이십일부터 유월 이십팔일까지 제팔십칠 회 제일 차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제팔십칠 회 청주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는 총 쉰아홉 건의 안건을 처리하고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에 대해서 종합심사를 진행했으며 회부안건 심사를 통해 집행부 사업에 대한 전반적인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자세한 정례회 소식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이번 오 분 자유발언에는 총 아홉 명의 의원이 발언대에 올랐는데요. 재난안전실 인사우대 방재직 추가 모색하라 발언부터 끊이지 않는 단수, 상수도 행정 총체적 부실 관련 발언까지 시정 전반에 대한 관심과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다양한 지역 현안에 대해 보다 깊이 있는 소통을 원하신다면 청주시의회 유튜브를 통해 관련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각 전문 분야로 구성된 상임위원회별 통과된 조례안을 살펴보겠습니다. 의회 중심이자 심장으로 전반적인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의회 운영위원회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금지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 한 건, 사무기구 사무분장 규칙 등 일부 개정 규칙안 두 건을 비롯해 의회 사무국의 이천이십삼 년 세입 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행복한 문화도시 청주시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행정문화위원회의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재난 취약계층 지원 등 조례안 열 건, 이십사 년도 삼 차 수시분 공유재산관리계획안 한 건을 심사했으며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또한 행정문화위원회는 공유재산관리계획안 처리를 위해 현장 점검에 나서 행정복지센터 신축 현장 총 세 개소를 방문해 추진 상황을 듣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살기 좋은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재정경제위원회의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청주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영 등 조례안 다섯 건을 심사했으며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소외된 청주 시민들이 없도록 올바르고 발전적인 복지정책을 위해 힘쓰고 있는 복지교육위원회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경계선 지능인 지원 등 조례안 열네 건, 장애인 종합복지관 등 민간위탁 동의안 세 건, 이십사 년도 청주복지재단 출연 변경계획안 한 건을 심사했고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구청을 제외한 복지교육위원회 소관 전부서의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또한 복지교육위원회는 청주시 시립도서관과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 등 두 개소를 방문하여 기관 현황을 청취하고 현장을 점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쟁력 있는 농업의 미래를 제시하고 농가 경쟁력에 힘쓰고 있는 농업정책위원회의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공공공지의 관리 등 조례안 네 건, 옥산면 소로지구 농촌공간 정비사업 공공 등 동의안 두 건을 심사했으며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청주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균형발전 선진도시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도시건설위원회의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도시계획 등 조례안 일곱 건, 도시관리계획 등 결정 의견 제시의 건 네 건을 심사했으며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지속가능한 친환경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 환경위원회의 안건 처리 내용입니다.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보급 및 이용 활성화 등 조례안 세 건을 심사했으며 소관부서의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 및 세입세출 결산 승인건을 예비 심사했습니다. 또한 환경위원회는 간담회를 열어 자원정책과의 다회용기 세척센터 관련 보고를 받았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는 각 상임위원회에서 예비심사한 이공이삼 회계연도 세입세출결산 및 세출예산 예비비 지출 승인안을 심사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후반기 의장, 부의장 선거도 치러졌습니다. 막판 여야 합의가 성사되며 제삼 대 통합청주시의회는 후반기 의장에 국민의힘 김현기 의원, 부의장에는 더불어민주당 이영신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후반기 지방의회를 이끌 새로운 리더십에 대한 기대 속에 후반기 지역의회 의장단이 어떤 성과를 낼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일 차 정례회는 의원 발의 조례안 스물두 건, 청주시장 제출 조례안 스물네 건, 동의안 다섯 건, 계획안 두 건, 결산안 한 건 등 총 쉰아홉 개의 안건을 심사 의결했습니다. 청주시의회 홈페이지 인터넷 방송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본회의 현장을 생중계로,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를 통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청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소통하는 의회, 협력하는 의회, 변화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행복한 청주, 시민을 위한 의회, 청주시의회.